안녕하세요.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디에 나와 있냐면요, 이 옆에 운정역 그리고 운정역 스타필드가 있습니다. 거기 바로 건너편에 이렇게 고급스러운 대단지에 와 있는데요. 여기는 어떤 집이냐면요, 이렇게 넓은 테라스가 하나 있고요. 그리고 데크가 이 정도, 거기에 이 옆으로 이렇게 엄청난 데크 테라스, 그래서 테라스가 이렇게 두 개인 이러한 현장. 혹시 이렇게 예쁘고 넓은 테라스가 두 개 있는 이러한 집 찾고 계신 분 계실까요? 그럼 오늘의 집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. 여기는 파주 야당동 테라스 빌라고요. 저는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입니다. 오늘의 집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운정역과 가까이 있는 대단지 신축 빌라고요. 총 여섯 개 동에 일 층은 정원 테라스, 이, 삼 층 일반층, 그리고 사 층은 복층 테라스로 되어 있습니다. 제가 오늘 설명드릴 집은 일 층이고요. 일 층 실사용 면적은 사십 평, 방 네 개, 욕실 두 개, 거실, 주방, 다용도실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테라스가 거실 앞 테라스 큰 거, 그리고 거실 옆에 기역자 테라스, 이렇게 해서 테라스가 두 개인 이러한 구조입니다. 그리고 주차는 자주식 벙커 주차장으로 백 퍼센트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인프라로는 여기에서 운정역 그리고 운정역 스타필드까지 도보로 한 칠, 팔 분 거리고요. 바로 앞에 마을버스 타면 삼 분 거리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 운정호수공원도 걸어갈 수 있는데요. 운정호수공원은 한 오, 육 분 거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도 외관부터 천천히 설명드릴 건데요. 이렇게 방 네 개, 이렇게 사십 평, 그리고 집보다도 더 큰 테라스가 이렇게 두 개 있는 이러한 집 찾고 계신 분 계시면요, 여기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외관 보시러 가시죠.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집은 바로 이 집입니다. 이쪽 이렇게 단지 내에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. 여기는 이렇게 네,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면 벙커 주차장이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해서 이쪽에 이렇게, 그리고 또 이 반대편으로 이렇게, 그래서 총 백 퍼센트 네, 벙커 주차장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주차하시고 이쪽으로 이렇게 또 계단 없이 엘레베이터 이렇게 탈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. 그리고 입구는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요. 이쪽으로 이렇게 걸어와서 이쪽으로, 이쪽에 문이 엘레베이터 바로 탈 수 있는 이러한 또 문이 있고요. 이 바로 옆에는 계단 한 여섯 칸 이렇게 올라가서 또 들어갈 수 있는 이러한 공동현관이 세 개나 있습니다. 그럼 세대 현관 가서 이제 다시 한번 또 설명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세대 현관입니다. 세대 현관에는 이렇게 이쪽에 이렇게 세 칸 키 큰 신발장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바로 옆으로 또 이렇게 신발장이 위에 두 칸, 아래 두 칸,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또 허리라인 선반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아래에 보시면 이렇게 또 띄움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신을 수 있는 신발 이렇게 두시고 신을 수 있고요. 그리고 단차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먼지가 집 안으로 안 들어간다는 장점이 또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, 어, 삼연동 중문까지 이렇게 골고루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그럼 안에 들어가서 보도록 할게요. 복도가 정말 길게 나와 있죠. 그래서 여기가 첫 번째 방이고요. 그리고 이쪽이 두 번째 방입니다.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안방으로 되어 있고요. 여기가 이제 알파룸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쪽이 메인 욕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면은 네, 이렇게 양창 구조의 넓은 거실이 있습니다. 거실 사이즈는 네, 요 정도고요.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거실 사이즈 가로는 사 미터 구십이고요. 세로는 오 미터 사십일입니다. 오 미터가 넘는 넓은 거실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 옆에 또 이렇게 보시면 또 이렇게 예쁘게 또 아치형, 네, 이렇게 창이 되어 있고, 반대편으로는 이렇게 또 프레임이 끝까지 이렇게 되어 있어서 더욱더 넓어 보이는, 네, 이렇게 통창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개방감도 더 있는 거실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거실 기본 옵션은 이쪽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. 전열 교환기, 그리고 이 옆으로 이쪽에 비디오 인터폰, 온도 조절기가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바닥은 무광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. 그 반대편으로 보시면 이렇게 또 멋들어진 우드 인테리어 목으로 또 이렇게 고급스럽게 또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. 그럼 이제 주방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방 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네, 주부님이 정말 좋아하시는 이렇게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상부장 또 이렇게 화이트로 깔끔하게 잘 마감되어 있고요. 하부장은 짙은 그레이로 또 이렇게 또 고급스럽게 또 잘 나와 있는데 수납 공간도 정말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쪽에도 이렇게 또 흑형으로 되어 있는 또 이렇게 수납 공간, 그리고 여기엔 또 선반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작은 전기 제품 여기에 이렇게 두시고 쓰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주방 기본 옵션은 키친핏 냉장고, 김치 냉장고, 그리고 냉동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삼 구 인덕션, 그리고 일 구 인덕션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이 지금 식탁 자리입니다. 그래서 위에 이렇게 식탁 등이 되어 있고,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사 인에서 육 인까지도 식탁 충분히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주방 옆으로 이렇게 또 삼연동 문으로 되어 있는 네, 다용도실이 있습니다. 다용도실 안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얘도 이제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쪽에 이제 일체형으로 이렇게 워시타워 이렇게 들어가고요. 그리고 옆에도 이렇게 공간이 좀 많이 남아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 이렇게 또 수납장을 짜서 네, 이렇게 또, 어, 세제라든지 이렇게 두시고 쓰면 넉넉하게 쓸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안방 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. 여기에 보시면 안방에서도 테라스를 나갈 수 이렇게 이렇게 통창으로 되어 있고요. 방도 사이즈가 넉넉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안방 사이즈는 삼 미터 삼십삼에 삼 미터 삼십사입니다. 그래서 열 자 정도 나오는 방이고요. 네, 안방 기본 옵션은요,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. 드레스룸, 그리고 파우더룸, 부부 욕실, 온도 조절기가 네, 되어 있습니다. 네, 안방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드레스룸이 있는데요. 드레스룸도 정말 넉넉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기역자 구조로 나와 있고 상압으로 옷을 충분히 둘 수 있게 잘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아래층에 또 이렇게 또 삼 단 서랍장이 있어서 속옷 두시기 좋고, 그 옆으로 이렇게 환기창 되어 있고요. 거울, 네, 이 아래 이렇게 또 파우더룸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안방 부부 욕실입니다. 안방 부부 욕실도 메인 욕실만큼 넉넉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 샤워 파티션이 되어 있고요. 여기 해바라기 샤워기, 그리고 보조 샤워기, 이 안쪽에 이렇게 또 매립 선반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 반대편에 이렇게 또 거울 수건 수납함, 그리고 허리라인 선반, 양변기 세면대 이렇게 또 골고루 잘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. 그럼 두 번째 방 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.
네, 두 번째 방입니다. 네, 두 번째 방도 사이즈가 넉넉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이 미터 팔십구에 삼 미터입니다. 그래서 삼 미터가 되는 넓은 방으로 이루어져 있고요. 이 방 기본 옵션은 이렇게 붙박이장 되어 있고 온도 조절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옆에 보시면 또 창도 이렇게 엄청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좋고 또 문 열어놓으면 환기도 정말 좋은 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세 번째 방 살펴보도록 할게요. 네, 세 번째 방입니다. 세 번째 방은 두 번째 방과 사이즈는 동일합니다. 이 미터 팔십구에 삼 미터고요. 이 방 기본 옵션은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. 이쪽에 이렇게 또 붙박이장, 그리고 옆에 온도 조절기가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침대에 두시고 요 앞에다가 책상 이렇게 두시면 넉넉하게 쓸 수 있는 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네 번째 알파룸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네, 네 번째 알파룸입니다. 알파룸은 이렇게 삼연동 슬라이딩 네, 문으로 되어 있고요. 이 방 크기는 이 미터 팔십팔에 이 미터 육십사입니다. 그리고 이 방 기본 옵션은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. 온도 조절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방을 서재로 이렇게 꾸미셔도 되고요. 아이들 놀이방, 공부방 이렇게 사용하시고, 그렇지 않으면 뭐 취미방으로 이렇게 사용하기 딱 좋은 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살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면요, 안쪽도 이렇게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샤워 부스 되어 있고요. 안쪽으로 해바라기 샤워기, 보조 샤워기, 그리고 매립 선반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단차 시공되어 있고 또 부스가 있기 때문에 이쪽은 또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건식 세면대, 일체형 고급 비데, 그리고 수건, 거울 수납함까지 이렇게 골고루 잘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. 그럼 이제 테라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네, 첫 번째 데크 테라스입니다. 데크 테라스는 이렇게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어서 저쪽 안방 앞하고 그리고 저쪽 거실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해서 엄청 넓게 나와 있고요. 두 번째 테라스는 이렇게 계단이 이쪽 데크 테라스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계단도 있고요. 이쪽 안방에서 이렇게 또 내려오는 계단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양쪽으로 뭐 편안하게 내려올 수 있고요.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또 넓게 잘 나와 있으니까 이쪽에도 아이들 뭐 뛰어놀고 여기에서 아이들 뭐 자전거 왔다 갔다 이렇게 타고 놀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넓은 테라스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어떻게 잘 보셨나요? 여기는 역하고도 가깝고요. 그리고 대단지이고, 그리고 테라스가 하나가 있는 게 아니라 이거보다 더 큰 기역자 테라스, 데크 테라스가 두 개가 있습니다. 그래서 반려견이라든지 아니면 아이들 이렇게 또 마음껏 뛰어놀 수 있을 정도로 넓은 테라스니까요. 이런 테라스 찾고 계셨던 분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고요. 그리고 또 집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유익하게 잘 봐주셨으면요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. 네, 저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파주 야당동 테라스 빌라였고요. 저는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